안녕하세요, 노루점핑입니다. 네, 오늘도 챔피언 구간 경쟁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고요. 매칭 잡히면 뵐게요. 라고 하는 순간 바로 잡혀버렸고요. 네, NMPG, 아이슬란드 사람은 이 게임 하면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네. 자, 여기는 방글라데시인 것 같고요. 그 세모가 있는 거면은 아마 좀 더 동쪽 분위기일 것 같고, 약간 분위기가 애매하긴 한데 약간 남쪽으로 조금 가볼게요. 이쪽이었군요. 쿨나 가까운데. 저희 쿨나 분위기랑 약간 웨스트벵갈 그 국경 쪽이었네요. 그리고 완전 서쪽이었고, 위도 자체는 그래도 나쁘지 않게 맞춘 것 같고, 여긴 이게 어디죠? 자, 첫 생각이 브라질이긴 했는데, 애매하네요. 일단은 브라질이 아닐 것 같긴 한데, 아, 태국이구나. <laughs> 서로 주고받고 했네요. 네, 다시 생각해보니까 태국이 훨씬 말이 되네요. 여기는 뭐 튀르키예 아닐까 싶은데, 이거 보면 튀르키예죠. 이슬람식 건물이고 좀 서쪽의 그런 불가리아식 건물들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전 뭐 이쯤 한번 찍어볼게요. 아, 여기였군요. 약간 이 영역을 좀 고민했었는데, 다음 미국인 것 같고, 바로 생각나는 거는 유타, 와이오밍 이런데, 네, 유타 정도로 한번 가볼게요. 멕시코였군요. 치와와주. 비슷한 생각을 그래도 했네요. 다음 라운드입니다. 리투아니아 볼라드가 저기 보이는 것 같으니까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리투아니아 폴인지 라트비아 폴인지 모르겠고요. 폴은 결국 리투아니아 거였네요. 막상 막하이고, 자, 다음. 화질이 구리네요. 2018년 찍혀있는데, 다음 과테말라 생각 좀 드는데, 네, 뭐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과테말라. 바로 생각나는 걸로 가준 거고요. 뭐 아닐 수도 있는데 중남미가 아닐까 싶네요. 약간 뭐 이런 영역일 수도 있고요. 좀 더 북쪽 여기.
콜롬비아 또 말이 되죠. 자, GG. 상대 태국에서 살 뻔하다 태국에서 망했네요. 자, 다음 라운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은 사람 만났습니다. 아이슬란드 플롱커슨. 저 소니 아이슬란드식 이름이죠. 여기는 뭐 마닐라 가까운 데로 한번 찍어볼까요? 루존 정도 생각이 드는군요. 마닐라에 훨씬 가까웠군요. 산파블로시티 근처. 네, 섬은 맞췄으니까 <laughs> 만족을 하고 다음 UK 생각하고요. 상당히 언덕이 크네요. 저쪽 방향 남쪽으로 좀 큰 언덕이 있는 거면은 이걸 북쪽으로 당겨야 될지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는데, UK가 맞겠죠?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아니네요. 네, 아니네요. 여긴가? 프랑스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 이태리였군요. 네, 뭔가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좀 꺼림칙했어요. 네, 그래도 UK 안 간 게 어디예요? 2020년도 러시아? 옴스크를 찍어볼게요 한번. 아, 근데 옴스크보단 좀 더 언덕이 있네요. 눈을 씻고 보니까. 그렇다면 좀 다른 쪽을 찍었어야 되는데, 뭐 노보시비리스크나 첼랴빈스크 쪽? 살짝 후회가 되네요. 케메로보 쪽이었군요. 노보시비리스크 가까운. 상대는 이지선다 중에 다른 데를 갔고요. 2024년도 네덜란드인가요? 네, 노란색 저 있는 것 같고 네덜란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나라 젠2, 아니 그 시캠 핀란드죠. 가까웠네요. 저희가 491점. 다음은 2023년 찍혀있고, 유럽 같긴 한데 이게 어디일지. 나무 전봇대 있는 것 같고요. 스페인을 찍어야 되나요? 뭐 어디를 찍어야 되나요? 일단은 스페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스 생각을 했는데 네, 전봇대가 그리스 스타일이 있긴 했거든요. 다음 독일이겠죠? 독일 생각 가장 먼저 나오고 폭스바겐도 있고, 네, 독일 양식의 집들인 것 같고, 이 웰컴이라고 돼 있는데 네, 미국은 아니겠죠? 네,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프라이부르크 근처였네요. 자, GG. 아, 그 바젤 가까운 쪽이었군요. 자, 이어서 다음 라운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라운드. 이 사람은 한국 사람인데 러시아어 이름을 갖고 있는 그런 유저네요. 라이스 윌리스 로드라고 돼 있는데 도로는 흰선 두 개 중앙선이 있고요. 캐나다 같긴 한데 그렇다면은 아니, 캐나다가 아닌가요? 그럼 그냥 오하이오나 이런 데를 찍어야 될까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버몬트 쪽이군요. 네, 그 뒤에 무똥이란 데네요. 그 뒤에가 어디란 뜻이죠? 여긴 어디죠? <laughs> 뭐 차티스가르나 이런 데 생각이 좀 나는데 이런 데로 한번 가볼게요. 우타르프라데시였군요. 상대 아주 날카롭게 region guessing을 해줬고 실력이 참 심상치 않은데요, 상대. 예, 제가 고전할 것 같기도 한데 다음 나라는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볼라드 같고 뭐 바닥도 오스트리아 느낌 나고 아니라면은 슬로베니아겠죠? 네, 하지만 전 오스트리아 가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상트펠텐 근처였고 다음 2022년도 있고 이게 어디죠? 브라질밖에 일단 생각이 안 나고요. 고이아스 빨간 흙 메타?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상파울루였군요. 왜냐면은 그 원기둥 전봇대들이 많아가지고 너무 이쪽 가긴 싫었어요. 이쪽에 더 많으니까. 자, 여긴 케냐 같긴 한데 케냐 아니면 보츠와나? 그 여기 이런 영역? 케냐거나 저기거나 50-50인데, 야, 이거 정말 어렵네요. 저는 케냐 갈게요. 근데 네, 모르겠으니까 질러 보겠습니다. 한번 여기거나 이 아래쪽일 텐데. 아, 이런, 아쉽게 됐죠. 그냥 남아공이었고. 자, 미국인 것 같은데 이 플레이트가 어디 건지 헷갈리는데 저 초록 반점 묻어있는 게 뉴햄프셔였나요? 분위기는 아, 이 노스다코타 아니겠죠? 네, 뉴햄프셔로 한번 가볼게요, 전. 아, 오하이오. 네, 저 이건 마지막엔 거의 뭐 그냥 목숨 걸고 던지다시피 한 건데 <laughs> 결국 이득은 못 챙겼네요. 자, 다음 라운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만났던 사람이네요. 전 좀 이득을 챙길 수 있을지. 유럽 어딘가인 것 같고요. 저기 집들이 좀 있는데 잘 보이진 않네요. 2024년 찍혀있고, 어딜 가야 할진 모르겠는데 대충 찍겠습니다. 그래도 생각은 했는데, 예, 그렇게 쉽게 가지는 못한 동네죠. 그 이쪽 동네에서 흔한 그런 집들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절로 간 거였는데요. 저는 차코 프로빈스 정도 가보면 어떨까 싶은 그런 느낌인데, 네, 전 한 이 정도 가보겠습니다. 포르모사였군요. 다음. 이게 어디죠?
이거 필리핀 같거든요? 아주 자세히 뜯어보니까 필리핀 같은데 어디인지는 또 확실하지 않으니까 툭툭도 안 보이는데 이 높이 차이가 있는 툭툭이 좀 보이긴 하네요. 루존 찍겠습니다, 저는. 여기 어디죠? 마린듀케 섬이네요. 네, 필리핀 맞춰서 다행입니다. 자, 요거는 태양이 이쪽에 있으니까 북반구인가요? 뭐죠? 태양은 무시해야 될 것 같은데 전 남반구 생각이 먼저 들었고 아르헨티나 같았거든요, 저는. 네, 참으로 당황스러운 그런 coverage인데 제가 찾는 거기 어딨죠? 여기였나? 여기 비슷한 게 뭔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뭐 아니라면은 몽골도 가능할 것 같고요. 아, 근데 북반구 같긴 하네요. 다시 보니까. 이렇게 눈 오는 북반구가 어디가 될까요? 전 솔직히 몽골밖에 생각이 안 나기 때문에 일단은 눈 오는 게 여기 근처에 좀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동쪽, 약간 북동쪽으로 가는 길인데 그러니까 이런 느낌? 네, 여기였었나? 자, 일단은 몽골로 가보겠습니다. 요 길이었군요. 자, GG. 룬 아래에서 내려오는 여기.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쟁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